이게 어디서 끝까지?
팀장님, 왜 이러세요? 이러지 마세요.
회장님, 드디어 친자 확인 결과까지 마쳤습니다. 회장님 부모님이 맞으세요.
어머니, 아버지, 지금 어디 계시지?
호성그룹에서 일하고 계시답니다.
호성그룹이라면?
네, 맞습니다. 지금 파산위기라서 저희 쪽에 투자 요청했던 그 회사입니다. 어머니부터 일단 모셔올까요?
아니, 내가 직접 모시러 가겠어.
성준아, 건강하게 잘 있는 거지? 내가 그때 널 잃어버리지만 않았어도 보고 싶구나.
잠시 후.
팀장님 이번에 삼강그룹에서 천억이나 투자받아 오셨다면서요?
당연하지. 저기 저건 우리 팀 보너스야. 조만간 지급될 거니까 잘 챙겨.
우와.
가자.
네, 팀장님.
그때
아야? 아이씨 진짜 눈 똑바로 뜨고 안 다녀? 어딜 보고 다니는 거야?
아휴, 죄송합니다. 금방 닦아드릴게요.
저리 치워. 어딜 더럽게 쓰레기 만지던 손을 갖다 대는 거야. 세상에, 설마 화장실에서 밥 처먹으려고 하는 거야? Oh my god, 더러워 죽겠네 진짜.
죄송합니다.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여기서라도 먹어야 해서.
아 시끄러. 저리 비켜.
여자는 서둘러 떨어진 음식을 정리하는데 그때 화장실 한쪽에 돈이 들어있는 가방을 발견하고.
이봐 옥란 씨, 교대 시간 지났는데 왜 여태 안 가고 있어? 오늘 남편 수술하는 날 아냐?
임 팀장님이 가방을 여기 두고 가신 것 같은데 안에 현금이 가득 들어있더라고요. 혹시라도 무슨 일 생길까봐 지키고 있는 중이에요.
아이고, 그분 성격 보통 아닌데 괜히 도와줬다가 뺨 맞는 거 아닌가 몰라.
설마 그러기야 하겠어요.
에휴 몰라, 난 갈래.
어, 여기 있다. 팀장님 가방 찾았어요.
안 그래도 가방 안에 돈이 가득 들어있길래 무서워서 손도 안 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잠깐, 이거 가방이 왜 이렇게 가벼워졌지?
그럴 리가요. 제가 계속 지키고 있었고 손 뗀 사람은 없었는데요.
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.
팀장님 천만 원 정도가 비는데요?
네, 그럴 리가요. 정말 아무도 만지지 않았어요.
그래, 그럼 돈의 발이라도 달렸다는 거야, 뭐야?
너 이거 엄연히 회사 공금이야. 까불지 말고 당장 돈 안 내놔.
팀장님, 저 정말 하늘의 맹세코 아닙니다. 가방을 여기 두셨길래 제가 바로 챙겨서 지키고 있었어요. 정말이에요.
이게 어디서 끝까지?
팀장님, 왜 이러세요? 이러지 마세요.
잠시 후.
자 여러분, 아시다시피 이번에 삼강그룹에서 투자받은 기념으로 회장님께서 보너스를 준비해 주셨어요. 그런데 이 청소부 따위가 우리 보너스 천만 원을 훔쳤습니다.
아니에요. 정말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.
어디서 끝까지? 저리 안 비켜? 보안?
뭐 하시는 거예요?
네가 끝까지 발뺌한다면 뒤져서라도 찾는 수밖에. 당장 뒤져!
다음 이야기는 내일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